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뭐하냐? 뭐하냐? 이거 웃긴 놈일세? 보셨죠? 아우솔이랑 딜교환은 거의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물론 Q로 Q를 못 끊어주면 좀 큰일이긴 해요. 근데 왜 갑자기 교육톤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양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먹었다! 뭐야, 병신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지? 어쨌든 야비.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아니, 왜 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급하게 해? 어, 우솔아, 너 죽는다, 그러다.
학살 중.
아, 아우솔 레전드! <laughs> 아우, 쉣! 레전드야. 아우, 쉣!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파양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얘들아?
학살 중.
다 왔어, 그냥. 야, 노플이야.
더블 킬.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된다고! 지금 이 미드 힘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우솔아, 어디 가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된다고, 너는. 야, 판정!
아, 다 잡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나이스!
더블 킬.
이 힘 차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바로 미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쳤잖아. 야, 뭐해? 야, 오는데? Oh, shit. Oh, shit!
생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 하시죠, 올라프님?
학살 중입니다.
화양산! 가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거 돼? 쫓아줘? 슛! 더 이상은 mana가 없다, 내가.
전장의 지배자.
아니, 근데 딱 잡혔네? 아이고.
처치했습니다.
그러고 싶었어? 가봐!
적을
나이스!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큰 결심 해줘야 돼. 그래야 빨리빨리 스노우볼 구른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여! 아, 내 거 묻었다.
생중입니다.
야미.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오랜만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화양산! 요건 몰랐지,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어때요? 좀 고수 같았어요? 벽 넘어서 공허충 소환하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여기는 왜 오른한테 솔킬 따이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너무 깊게 들어왔는데, 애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도망가?
제압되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걸 하고 계시네, 이 사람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해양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야, 날 이렇게 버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냥 싸워주지.
적 더블 킬.
아니 이게 무슨. 아니야 아니야, 걸지마 걸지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걸지 말라니까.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되겠어? 아, 이걸 왜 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되겠냐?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그 텔박을 생각도 해야 돼요. 파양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저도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 아니 진작에 게임 이랬으면 얼마나 쉬워. 이 녀석 심상치가 않아요. 어! 와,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가래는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잠깐만 잠깐만. 야, 진 잡아야 돼. 이게 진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 개새끼야! 아! 야. 아니 이 딴딴이 뭔데? 아, 이게 뭐야! <laughs>
적을 파괴했습니다.
야, 아니 나 하나를 왜 잡으러 온 거야? 오는 거야? 제압도 아닌데. 오브젝트가 나가요. 아니 근데 궁을 못 맞추는 건 좀. 야, 이 개새끼들아. 아, 적당히 해!
날뛰고 있습니다.
좆됐다. 이번 판 상대팀 감정 쓰레기통 나다. 아, 이 새끼들 이거 억까 어떻게 하지? 갚아줘야겠죠? 아니 난 거기가 거기까지 그렇게 될 줄은 몰랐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가렌 하나 잡고는, 아, 그래도 용 먹었으니까 나쁘지 않은 걸로 합시다.
누가 낚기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악! 씨발 미친놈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몰더야, 얜 진짜 고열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아무것도 안 돼. 그냥 뭐, 뭐 아무것도 안 되는 캐릭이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존나 세 판테온.
더블 킬.
아 맞아줘 개쓰레기야. <laughs> 아 뒤질 뻔. 아 근데 방금도 보셨어요? 이 Q의 불합리함? 나는 상대가 빠질지 나한테 들어올지 예측을 했었어야 돼. 이런 쓰레기 같은 스킬이 어딨냐고. <laughs> 뭐하냐 나? 근데 이거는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야 잡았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라가! 아유 씨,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더야 보여줄 때 되긴 했다. 아 왜 나야? 왜 나야 이 자식아!
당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 진짜 미쳤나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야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태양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왔어요 여러분. 나 방금 그 텔을 쓰고 생각한 건데 이게 과연 좋은 텔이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어, 리신 잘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잡긴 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했어야 됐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드네. 절대 이득 아니고 개손해인데. 이것도 맞기는 해야 하지 않겠어? 핑퐁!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팔박치기 미친놈아! 아, 내가 왜 이런 삶을 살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똑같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우, 왜 이렇게 세, 뽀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야, 그걸 맞으면 어떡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어, 근데 뽀삐를 잡는다면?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게 저희 배! 이거라도 나한테!
더블 킬.
아, 야, 어떻게 다 먹어! 아니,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와, 니 진짜 안 될라니까 이게 이렇게 안 되나, 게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씨발, 뭔데 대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우리 바루스는 왜 이렇게 됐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눈 뜨고 보니까 그냥 다 망해 있어.
이거를 들어간다고? 난 그거는 모르겠다. <laughs> 아니, 아니 대체 왜 이런 구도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싸우는 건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아, 왜 터져? 아, 먹었으면 터지지 말라고! 플래시 있잖아! 아, 이러면 어떻게 이기냐고! 아, <laughs> 나 진짜. 그냥, 오, 그냥 옷 입으면 그냥 계속 죽어!